여러분과 <laughs> 나의 삶에 주의 은혜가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좀 신뢰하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말씀을 좀 나누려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면서 아무것도 가져가지 말라고 그러는 거죠. 나의 그 필요를 위해서 너희는 아무것도 가져가지 마라. 뭐 돈이든 옷이든 신발이든 그런 거 가져가지 마라. 왜냐? 그 제자들에게 일꾼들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일꾼들이죠. 제자들은. 지금은 모든 분이 <laughs> 하나님의 일꾼들이죠. 지금은 한 사람도 구원받은 사람 중에서 하나님의 일꾼이 아닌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오면은 모두가 일을 해야 돼요. 아무도 일을 안 해야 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는 보면은 일을 하시는 분은 열심히 하고 그 혜택을 누리시는 분들은 그냥 가만히 혜택만 누리시죠. 뭐 그런 것도 있지만 또 이제 일꾼이라고 하면은 꼭 교회 와서 봉사만 하는 게 일꾼이 아니고 물질을 가지고 봉사하는 것도 일꾼이죠. 시간을 드리는 것도 일꾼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게 지금 하늘 왕국에서 일을 하는 거죠. 하늘 왕국 일꾼들이에요. 우리가 지금은 주의 동역자들이죠. 지금은 주님의 동역자들입니다. 주님, 우리 안에 살고 계시는 주님이랑 우리는 이제 같이 일을 하죠. 지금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주의 일꾼들이죠. 그것을 좀 좋게 표현하면은 동역자죠. 주님과 같이 동역하는 거죠. 지금은.
일꾼들은 여러분들도 뭐 어디 가서 만약에 아르바이트든지 회사를 출근을 하든지 아니면은 뭐 자영업을 하시든 무엇 하시든 간에 우리는 일을 하면은 거기에 대한 것을 받죠. 받는 게 예수님도 마땅하다 그래요. 마땅합니다. 내가 뭔가를 하면은 그 대가를 받는 것이 아주 마땅해요. 그런데 이제 조금 <laughs> 이거는 제가 교회를 섬기는 사람으로서 얘기하자면 목사 사모는 검소해야 된다. 뭐 하나님이 먹이신다고 헌금을 안 하시기도 하고 먹을 것을 나누지도 않고 자기 집에서 먹을 게 썩어가도 이게 어려운 목사님 사모님들을 섬기지 않는 그런 분들도 많이 봤어요. 저기 뭐 권사님 장로님인데도 그러시더라고요. 예, 그 뭔가 오해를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런 분들은. 교회를 섬기시는 분들은 뭐 교회만 섬기는 게 아니고 성도들도 섬기잖아요. 성도들의 모든 그 희노애락을 같이 나누고 또 교회도 잘 이끌어 가기 위해서 애를 쓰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신약에는 11조가 있어요. 없다고 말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있습니다. 히브리서 7장에 말씀하고 계세요. 지금 11조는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서 받고 계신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은 없다고들 이렇게, 그러니까 11조가 없다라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하나님한테 물질을 <laughs> 드리기 싫은 거죠. 예, 그게 뭐 있든 없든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나한테 영적인 복을 날마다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 사역자한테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게 교회에다가 헌금하는 거죠. 하나님께 감사만 입으로만 감사하고 교회에다 헌금하지 않는다면은 그거는 일관성이 없는 거죠. 그건 진정하게 하나님께 감사하는 게 아니죠. 예, 정말 이런 사역자들을 통해서 이런 사역자들을 통해서 내가 영적인 것을 받았다면은 그분들, 바울은 그렇게 하죠. 좋은 것을 나누는 것이 마땅하다 그래요. 좋은 것을 나누라 그래요.
예, 하나님이 10분의 1을 구약에 정하셔갖고 그렇게 하신 것들이 제사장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면은 지금도 10분의 1을 하는 것이 교회를 섬기시는 분들이 먹고 살아가는 데에 마땅히 해야 할 일이죠. 그럼 11조는 누가 하느냐? 예, 구원받으신 모든 분들은 11조를 할 의무가 저는 있다고 얘기합니다. 예, 구원받지 못하신 분들은 헌금할 필요가 없어요. 예, 구원받으신 분들만 헌금하는 겁니다. 구원받으면서도 11조를 하지 않는 분들은 아예 주의 은혜를 아직까지 경험하지 못하신 분들이죠. 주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면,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나를 살리기 위해서 죽으셨다면 그분을 위해서 내가 내 수입의 10분의 1을 드리는 것이 그게 과연 어렵겠습니까? 절대 어렵지 않죠. 뭐라도 더 해주고 싶죠. 누가 나를 살리기 위해서 나 대신 내가 물에 빠져서 막 허우적거리면서 죽기 직전에 나를 구하느라고 나를 구하고 그 사람이 죽었다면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무엇을 아끼겠어요? 아무것도 아끼고 싶은 게 없을 겁니다. 이런 사역 일꾼들이나 사역자에게 예수님도 자기 먹을 것을 받는 게 마땅하다 그래요. 예수님께서도 이 교회를 섬기시는 분들이 받는 게 마땅하다 그러는데 그 은혜를 받는 사람들이 이 일꾼을 통해서 은혜를 받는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똑같이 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하지 않는다 그러면 아직까지 주님에 대해서 잘 모르시거나 그분의 사랑을 한 번도 경험해 보지 않았다는 증거죠. 예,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보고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해 본다면 정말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더 드리고 싶어서 안달하실 겁니다. 10분의 1이 아니라 더 많이 드리고 싶어서 내 마음이 날마다 힘들어져요. <laughs> 더 하고 싶은데 없어서. <laughs> 내 마음에서 더 하고 싶은 마음이 막 하나님께 더 드리고 싶은 마음이 일어난다면 주님의 사랑을 제대로 경험하셨다는 증거죠. 여러분들이 일꾼들에게 자기 먹을 것을 받는 게 마땅하다 그러는데 내가 어느 집에 가서 그 말씀을 전했는데 내가 먹을 것을 주지 않는다면은 그건 하나님 <laughs> 말씀에 반대되는 행위죠.
그리고 누가 언제 어느 때 또 주의 동역자로서 일을 할 수 있게 될지 아무도 알 수 없어요. 내가 있을 때 이게 주님 다 내가 받은 게 주님이 주신 거잖아요. 거기에서 뛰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여러분들도 기꺼이 하시고 좋아하고 기뻐하는 마음으로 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